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안양시 아름다운 열매 맺는 좋은 나무 교회 현명인 목사입니다.
어떤 분야에 대하여 지식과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이라도 어느 한 부문에 오래 있으면 얼마간의 지식과 경험을 갖게 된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속담이 있습니다. 서당에서 삼 년을 살면서 매일 글 읽는 소리를 듣다 보면 그 집에서 키우는 개조차도 글 읽는 소리를 내게 된다는 뜻의 서당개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삼 년 공생애 기간 동안 먹고 마시기를 함께하며 동고동락했습니다. 수많은 무리들 앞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기적과 이사를 행하시는 모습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시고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는 모습에서 사랑 가득한 예수님의 온유하신 성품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한 새벽에 습관을 따라 기도하시던 모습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하루를 시작해야 하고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를 점차 깨달아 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승천 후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말씀하신 보혜사 성령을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보내주셔서 예수님의 삼 년여 가르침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각기 살아온 제자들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 동고동락한 삼 년여의 시간은 어두운 멸망의 길에서 벗어나 빛나는 생명길로 나아가게 되는 죽음에서 생명으로의 전화위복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듣고 보고 배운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동족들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들 자신이 예수님 부활의 증거였고 복음의 증거였기에 그들의 삶은 오직 복음의 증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한 걸음씩 내딛고 있는 어두운 내 발 앞에 등이 되며 어두운 세상에서 천성을 향하여 나가도록 비춰주는 빛이 된다는 것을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셨기 때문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는 말씀이 완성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의 인생에게 주신 생명의 길고 짧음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 있습니다. 그렇게 부여받은 시간 속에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된 것은 가장 큰 축복이요 무엇과도 비교될 수 없는 행복입니다. 신앙생활 삼 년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신갑주 삼아 말씀을 의지하고 거울 삼아 살아간다면 그에게는 말씀이 등이요 빛이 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 삼십 년이라도 성경을 교회 갈 때 들고 가는 세상 수많은 책 가운데 한 권이라고만 생각한다면 그에게는 적어도 생명길로 인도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교회 다니니 사도신경도 외우게 되고 주기도문도 외우게 됩니다. 예배 순서도 줄줄이 외우고 많이 들어본 설교라 웬만한 설교에는 마음의 감동도 감격도 없습니다. 명언과 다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입에 정죄하는 죄딱지가 겹겹이 붙어만 갑니다. 성경을 읽을 때는 설교 전 말씀 교독할 때뿐이며 찬송할 때는 예배 순서에 따라 부르는 찬송이 전부입니다. 교회 다니다 보니 서당개 달 보고 짖듯 찬송하고 서당개 삼 년의 풍어를 읽듯 말씀을 읽습니다. 예배 좀 드리다 보니 설교할 때마다 들었던 내용 등을 떠올리며 풍부한 예배 경험을 무슨 자랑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영이 빠진 예배, 진리 안에 거하지 않는 예배는 서당개 풍어를 읊는 것과 다름 아니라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삼 년을 신앙생활했어도 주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는 것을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깨닫고 영과 진리 안에서 신앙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십 년 신앙생활에서도 신앙이 아닌 신앙 경험이었다면 개가 달을 보고 짖는 당구 삼 년의 폐풍어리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가문에 속해 있는 자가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가문의 가훈, 곧 성경 말씀을 내 인생길 위에 내딛는 발 앞에 등으로 삼아야 하고 빛으로 삼아 걸어가야 합니다. 내 발에 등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 나아가는 길에 빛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길 원합니다.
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안양시 아름다운 열매 맺는 좋은 나무교회 현명인 목사였습니다.